자, 평면좌표 직선의 방정식 삼십오 문항. 자, 질문 들어온 걸 설명하겠습니다. 다시. 자, 팔 번. 같은 거리에 있대. 자, 같은 거리에 있는데 y는 x 더하기 일 위의 점이래. 첫 번째 풀이는 이거야. Y는 x 더하기 일이 있으면 어떤 x좌표를 a라고 한다면 집어넣으면 y좌표 a 더하기 일이잖아. 맞나요? 그러니까 어떤 점이 있어. 여기를 점 P라고 한다면 같은 거리니까 에이피 이퀄 비피야. 그럼 제곱을 해줘야 되겠지, 그치? 하나, 그딴 거 하지 말고 시험 때 이거, 이거 꺼내. 그래서 정리하면 비피 제곱하면 같은 거리에서는 원래 제곱은 아니지만 계산의 용이를 위해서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이제 A 값이 나올 거라고. 됐나요? A 값 나온 걸 여러분들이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 값이 바로 B니까. 그럼 두 번째 풀이는 같은 거리 하면 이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럼 선분의 수직 이등분선 요 위에 있는 점들은 어떻게 연결하든 다 같은 거리에 있어. 알겠니? 어? 자, 그러면 이제 선분 에이비의 기울기는 삼 빼기 일분의 기울기가 이분의 삼이야. 맞나? 그럼 수직관계니까 이 기울기는 얼마야? 마이너스 삼분의 이지. 됐어? 그럼 이 좌표는 이 콤마 이분의 마이너스 일이야. 중점이니까. 그럼 기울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 그 다음에 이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여기까지 알겠어, 승우야? 이름이 뭐지?
저요?
어.
조승우.
그럼 왜 가만히 있어?
아,
난 이름 잘못 부른 줄 알았잖아, 이 짜샤. 그러면 이 직선의 방정식 우리가 구했고, 그거 얼마야? 삼분의 사 빼기 이분의 일. 그럼 이 직선이 여기 있는 점들, 모든 점들은 다 같은 거리만큼 있어. 그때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같은 거리에 있는 점 중에 y는 x 더하기 일 위에 있다고 했지. 그럼 y는 x 더하기 일이 이런 식으로 지나갔다 쳐봐. 우리가 원하는 건 바로 이 점이라는 얘기야. 알겠니? 어? 그래서 여러분들은 얘하고 얘를 연립해서 풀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답이 똑같이 나와. 알겠니? 그럼 얘들아, 얘가 좀 더 어려워 보이잖아. 근데 이렇게 풀 줄 알아야 돼. 알겠어? 어? 평면좌표만 알 때는 그냥 이렇게 풀지. 근데 이런 의미란 말이야. 정리하세요.
선생님, 이것까지 잘 안 보여요.
이 자리가 그렇구나. 자, 이쪽으로 와. 야, 너 오늘 승진 많이 한다. 저기 맨 뒤에서 앞으로 맨, 어우, 승진했는데? 자, 십 번. 자, A, B, C, D 했어. 보통 좌표평면 얘는 진짜 설정해서 이렇게 사각형을 연결해줘. 그럼 이 내부에 점이 P가 있어야 돼, 무조건. 알겠어? 자, 이때 점 P의 좌표 구하라고 했는데 내가 너희들한테 말하기를, 자, 피에이 더하기 피비 하면 P가 여기 위에 있게 되잖아. 그 다음 피씨 더하기 피디 하면 얘 더하기 얘, 얘 더하기 얘의 최소는 바로 요 점이 있단 말이야. 근데 점 P가 여기하고 여기 있을 수 없잖아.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적은 거에 피에이와 피씨 먼저 하자고 했지. 이해됐나? 그래서 피에이와 피씨의 최소는 두 점을 연결한 요 위에 점 P가 있고, 피비 더하기 피디, 피비 더하기 피디의 최소는 바로 어디에 있다고 했어? 이 점을 연결한 선 위에 있다고 했으니까 점 P의 자리가 여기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을 두 개를 구해야 되겠지, 그치? 맞나? 그럼 여기 좌표를 보시면 얘는 이 사고 C는 이 마이너스 일이야. 그럼 이 사하고 이 마이너스 일은 x좌표가 똑같으므로 사실 얘는 이게 아니라 이렇게 내려오는 거라고. 이해됐어? 따라서 얘는 그냥 x는 이라고. 얘랑 얘랑 같으니까. 됐니? 자, 그 다음 얘랑 얘랑 직선의 방정식 구하면 기울기는 삼 마이너스 일분의 y분할이야. 그럼 기울기가 얼마야? 이분의 일. 그럼 따라서 y는 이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 기울기하고 이 점 또는 이 점이니까 기울기 알고 점을 할 때 직선의 방정식 외우고 있지? 그럼 여러분들 구한 얘하고 얘 교점이 바로 여기가 된단 말이야. 그럼 x는 이를 넣으면 얼마? 이분의 일 더하기 이니까 좌표가 이렇게 나오는 거지. 점 P의 좌표가. 그리고 에이피의 길이는 두 점 사이 거리 공식하면 될 거 아니야. 얘가 점 P니까. 그러면 에이피의 길이는 자, 봐봐. 이하고 이 x좌표 똑같지? 그럼 y좌표의 차야 무조건. 정리하세요.
에이피 길이가 왜 저렇게 되는지 한 번만 다시 설명해 주세요.
원래 에이피 길이가 이 사하고 이 이분의 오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하는 거잖아. 그럼 봐봐. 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영, 사 마이너스 이분의 오의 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근데 어차피 영이니까 상관없고 결국 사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되겠지. 루트 원의 제곱이니까. 따라서 얘들아 잘 봐. 우리가 좌표가 이렇게 있으면 x좌표가 똑같은 거니까 이거잖아. x좌표가 똑같으면 무조건 y좌표끼리 그냥 빼면 되는 거야. 큰 거에 작은 거 무조건. 알겠니? 이게 잘 안 돼 있으면 고등학교 이 학년 올라가면 엄청 고생해. 특히 미적분 들어가면. 다 그림 그려서 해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자, 십일 번. 선분 에이비가 자, 맞아서도 설명 잘 들어야 돼.
얘들아, 여기 봐. 얘랑 얘랑 같은 걸까 틀린 걸까? 선분 에이비가 K 대 일, 선분 비에이가 K 대 이, K 대 일. 틀린 거야. 얘들아, 우리가 공식이, 내분점 공식이, 승아야 그만 적어. M 플러스 N분의, 따라해. 내분점 공식 M 플러스 N분의 엠 엑스 투 더하기 엔 엑스 원.
M 플러스 M
그게 내가 너희들한테 무조건 대각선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했었지. 이거 먼저 하고 그 다음 이거 하라고 했지. 그치? 그 공식이 그래, 그대로 M 플러스 N분의 엠 엑스 투 더하기 엔 엑스 원일 때야 무조건. 그럼 어떨 때 엑스 원이고 어떨 때 엑스 투인지, 어떨 때 M이고 어떨 때 N인지 알아야 된단 말이야. 알겠어? 그러면 얘는 A부터 B까지야. 따라 A부터 B까지.
A부터 B까지.
그럼 엑스 원, 와이 원이고 얘가 바로 엑스 투, 와이 투야. 그럼 여기서 출발했지. B부터야. 그럼 여기가 바로 엑스 원이고 여기가 엑스 투야. 알겠어? 만약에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이렇게 그리면 안 돼 절대. 그러면 공식대로 대각선 못해. 그때는 여기를 B 무조건 A라고 해야 돼. 순서대로. 그래야지 대각선으로 풀 수 있어. 이렇게 하지 않으면 어떨 때 문제가 생기냐면 외분점 할 때 다 틀려버려. 실제로 그래. 외분점 할 때 다 틀리기 때문에 비에이 나오잖아. 그럼 비에이 해야 돼. 알겠어? 선생님처럼 숙달된 사람 아니면 비에이면 비에이라고 써서 그대로 K 대 K 대 일 한 다음에 이렇게 해줘야 돼. 알겠나? 자, 그러면 선분 에이비가 K 대 일이니까 그대로 썼어. 그리고 K 대 일이니까 그냥 공식 쓰는 거야. 그리고 좌표를 밑에다가 똑같이 써. 괜히 좌표 평면상에 점 연결해가지고 어? 괜히 하지 말아니. 좌표 평면 연결해서 여기서 K를 하지 말고 무조건 내가 가르쳐준 대로만 해. 알겠어? 그게 숙달이 돼야지 완벽하게 좌표 평면상에서든 어디서든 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대각선 얘부터 하는 거야. 그 이유가. 얘부터 하는 게 바로 뭐냐면, 자, K 대 일 했잖아. 얘가 그대로 M 대 N인 거야. 그래서 엠 엑스 투 한 거야. 그래서 대각선 따라가는 게 무조건 여러분들 공식대로 하는 거라는 걸 명심해. 됐니? 그러면 오 케이 더하기 이 했어. 여기는 마이너스 이 케이 더하기 사 했어. 근데 얘가 어디에 있대? 어디에 있대? 내분점이 X축에 있대. X축은 뭐가 영일 때야?
어,
그래서 얘를 그냥 는 영 하면 되는 거야. 얘는 필요 없고. 그러면 K값 나오지. 어때? 주관식으로 풀고 나서 다시 설명 들어가니까 물론 알았던 사람들은 다시 알겠지만 새롭게 뭔가 머릿속에서 정리가 될 거야.
자, 생각보다 질문이 없어서 정말 thank you고요. 이십 번. 십구 번 잠시 또 설명할게. 겁나게 틀리는 것 중에 하나. 자, 얘들아, 십구 번 봐봐. 너희도 있지? 평행사변형 나오잖아? 아, 설명 들어 그냥. 평행사변형 나오면 평행사변형에서 만약에 애매한 게 나오잖아. 만약에 제곱 더하기 제곱이 나오잖아. 따라해. 제곱 더하기 제곱.
네.
그럼 무조건 팝수스의 중선정리야. 근데 십구 번은 자, 무게중심 지나갔어. 그럼 무조건 뭐야 얘가? 이거잖아. 그렇지? 그래서 이 대 일 하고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은 두 배의 얘제곱 얘제곱 한 거라고. 승환 알겠어? 공식 정확하게 알으라고. 근데 너 여러분들이 많이 실수해서 틀리는 게 얘를 구했는데 답은 이걸 구하는 거야. 그럼 두 배를 해야지. 그치? 이해되나? 자, 이십 번 가겠습니다. 자, 이십 번이 질문이었는데 자, 문제를 보자. 별표 쳐. 자, 각 A를 이 등분 한다고 했잖아. 너희들 문제를 잘 읽어야 될게. 각 A를 이 등분하는 게 있고 중선을 내리는 게 있어. 중선을 내리는 것과 각 이 등분은 틀리단 말이야. 문제를 읽으라고. 뭐라고 적혀 있어?
음,
각 A를 뭐 했다? 이 등분했어. 그러면 M 대 N이면 똑같이 M 대 N이지. 따라서 문제가 자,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는 거지 이제. 자, 에이비 길이 빨리 구해봐.
십삼.
루트 백육십구지? 루트 이십오 더하기 백사십사니까 에이씨의 길이 얼마 나왔어?
오.
응? 오야? 오? 그러면 십삼 대 오. 십삼 대 오 네 번점이잖아. 이렇게. 얘를 좌표 평면에다가 막 이렇게 막 이렇게 그려놓으면 풀기 힘들어. 나처럼 이렇게 하면 깔끔하잖아. 그럼 B가 얼마야? 대각선 무조건 이렇게 가는 거야. 알겠어? 왜? 그림이 이미 그려져 있으니까. 얼마야 그러면?
칠십팔.
구십육이지. 십삼 곱하기 육이니까. 아니야? 칠십팔이야? 자, 더하기 마이너스 십오, 십팔분의 육십삼이니까 뭐분의 뭐야? 이분의 뭐가 될 거고, 얘는 십삼분의 오, 육, 삼십. 그래서 이분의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얼마가 될 거고. 그럼 이 점이 뭐야 지금?
문제에서 뭐라고 했어? 각 A를 이등분하는 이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니까 이 좌표를 구해야 되는 거라고. 알겠어? 그러니까 평면 좌표에서는 이 점을 구하는 게 시험 문제였고, 직선의 방정식에서는 좀 더 업그레이드가 돼서 업그레이드가 돼서 이 점을 구한 다음에 연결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거지. 되니? 대신 계산이 들어온 것 뿐이야. 여기가 들어와서. 자, 이분의 몇이야 이거?
칠.
자, 그럼 기울기는 x 변화량 이분의 칠에서 이를 빼고 얼마야? 그러면 이분의 삼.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마이너스 육을 빼고 그럼 이분의 십일 되겠네. 그럼 분모 분자에 이를 곱하면 기울기가 삼분의 십일이야. 맞아? 그럼 기울기 삼분의 십일이고 얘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쓰게 되면 그러면 이제 완성이 됐잖아. 양변에 삼을 곱해가지고 정리를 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어려운 문제들은 여기에서부터 출발하는 문제야. 이걸 만들어 놓고 여기서부터 출발한다. 그 얘기야. <clears throat> 자, 이십이 번 설명할게. 자, 이십이 번은 설명 안 해도 될 거야. 알겠지? 아까 설명했던 거랑 똑같은 거니까. 이십삼 번. <clears throat> 얘는 직선 그림이 얘고, 얘는 보시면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y가 영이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일, 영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다. 다시 이렇게. 이런 형태가 나오면 반드시 K로 묶고 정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라는 걸 명심해. 이걸 정말 못하더라고 학생들이. 알겠어? 그래서 이십삼 번 별표쳐. 질문이 정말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야. 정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란 얘기야. 그럼 이 점하고 이 점 지나갈 때 구하겠지. 그치? 일 사분면에서 만나요. 오케이. 자, 이제 이십칠 번 갈게요. 별표 세 개 차.
어, 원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최대가 될 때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어? 아니면 K값을 구하라고 했어? K값이야. 그래서 자, 우선 여러분들은 이런 문제가 나오면 얘는 는 영, 얘는 영. 연립하는 거지 먼저. 연립하면 얼마 나왔어?
마이너스 이 사분의 일.
응?
마이너스 이분의 일 콤마 사분의 일.
이거?
사분의 일.
사분의 일? 어, 이렇게 더러워. 그러면 좌표평면 필요 없지만 이제 한번 그려볼게. 아니 그냥 할게. 나중에 숙달되면 뭐 좌표평면 그려도 이제 눈이 안 헷갈릴 테니까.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콤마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렇게 있어. 아니 그냥 사분의 일이 원점 영 케이 여기 있어. 영 콤마 영. 그럼 얘들아, 직선이 이렇게 지나가면 거리가 얘잖아. 이렇게 지나가면 거리가 얘지. 그럼 이 거리가 최대가 되려면, 잘 봐. 이 거리가 결국 최대가 되려면 이렇게 돼야 되겠지, 그치? 맞아? 어? 그럼 이때 이 직선은 수직으로 이렇게 지나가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그때의 K값을 구하면 돼. 그러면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영 빼, 사분의 일에서 영 빼. 그 분모 분자에 사, 사를 곱하는 거야. 분모, 분모의 최소 공배수. 그러면 얼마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지. 그럼 얘는 기울기가 뭐가 돼야 돼? 이가 돼야 되겠네. 수직관계랑. 여기까지 알겠어?
네.
그러면 여러분들은 얘를 따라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또 한번 적어.
네,
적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그럼 이제 얘기를 잠깐 딴 데로 좀 셀게. 얘가 있잖아. 나중에 원에서부터는 결정적으로 사용되는 거야. 그럼 여기 봐. 여기가 직선 더하기든 빼기든 상관없어. K 직선 하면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고, 여기가 원, 여기가 원이 들어가 나중에. 그럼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이 되는 거야. 알겠어? 나중에 포물선, 포물선 들어가. 고삼에서는 똑같은 패턴에서. 그럼 두 개의 포물선의 교점을 지나는 포물선의 방정식이 된다고. 그때부터는 이 식이 굉장히 절대적이야. 알겠니? 그러나 직선의 방정식에서는 여기에서는 이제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다라는 것까지만 알고, 그 다음에 필요한 건 뭐냐면 얘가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했는데, 실제로 얘가 필요가 되는 건 교점을 필요가 없다라는 게 이 식의 장점이야.
이 식의 장점은 교점을 필요, 교점을 구할 필요가 없다라는 게 장점인데 이 문제 패턴에서만 어쩔 수 없이 구한 거야. 알겠어? 그 다음에 또 다른 말로 얘가 뭐야? 두 직선의 교점이라고 했는데 얘가 또 다르게 얘기하면 뭐지? 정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했었어. 따라해. 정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직선의
그래서 식은 나중에 이렇게 되지. 삼 마이너스 케이엑스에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이 와이에 이는 영. x, y니까 직선이잖아 얘가. 알겠어? 그럼 여러분들은 만약에 문제가 이렇게 나오지. 문제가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정점을 알아야 돼. 정점을. 그 정점은 똑같이 k가 있는 것과 없는 것끼리. 그래서 정점을 구해야 돼. 알겠어? 그래서 얘는 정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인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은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과 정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은 같은 말이야. 알겠어? 알겠니? 그럼 아까 너희들 몇 사분면 지나요? 이거 있었잖아. 이십삼 번. 이십삼 번 봐. 이십삼 번 보시면 이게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었던 거야. 알겠니? 그래서 여기서 뭘 구했어? 마이너스 콤마 마이너스 이라는 거 구했잖아. 알겠어? 알겠니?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에서 요구하는 건, 이 패턴에서 요구하는 건 이 형태가 정말 중요한 데는 어디냐면 원 다음부터고, 직선에서는 이게 나오면 얘는 이거다. 그리고 얘는 이거다라는 거. 이게 나오면 이렇게 풀잖아, 실제로. 정점을 구하기 위해서. 그치? 그걸 정확하게 알아라야. 알겠나? 그래서 자, 얘 기울기를, 이 직선이 바로 얘인데 이 기울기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놔야 돼. 그래서 기울기는 구하는 공식이 y 앞에 계수분의 x 앞에 계수 그리고 마이너스 붙여. 했지? 맞아? 그럼 마이너스 붙이면 얘가 되겠지. 그래서 이제 양변에 이 케이 더하기 곱해서 k를 구할 수가 있는 거야. 알겠나? 이십칠 번 별표 쳐. 그리고 최대의 값을 구하라 그러면 이제 두 점 사이 거리 공식 하면 되고. 됐지? 자, 여기서 시간은 일 분 줄 테니까 필요한 부분 정리하세요.
삼십이 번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하면 얘가 나오고, 질문이 아마 이거 계산 때문에 질문한 것 같아. 절대값하고 루트 제곱이 나오잖아. 이렇게. 그럼 무조건 양변에 제곱해야지. 제곱할 때 얘도 제곱해야지. 그래서 풀면 됩니다. 삼십삼 번 점 C를 구해야지. 무게중심. 그리고 무게중심 G는 삼분의 일 더하기 칠 더하기 오 얼마야? 십삼. 삼분의 그럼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방정식 구해야지. 너무 더러워서 그런가? 자, 기울기 <clears throat> 오 마이너스 삼분의 십삼, 칠 마이너스 삼분의 십. 이거 계산하는 방법, 분모 분자에 뭘 곱하라고 했지?
삼.
삼을 곱해. 그 얼마야? 이분의 십일. 기울기 이분의 십일. 그리고 오 칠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따라서 양변에 이를 곱해. 마이너스 오십오 더하기 십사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사십일이지. 근데 문제에서 표를 보시면, 아니, 주어진 걸 보면 상수항이 나왔기 때문에 똑같이 맞춰주면 돼. 그치? 넘어가면 되는 거야, 그냥.
자, 삼십사 번 내가 지난번에 강조했었는데 역시나 또 질문이 나왔네. 있잖아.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있어, 이렇게. 근데 이 직선이 어디를 지나 또? 어? 얘가 여기인지 여기인지 몰라도 돼. 그냥 뭐야, 세 직선이, 세 점이 한 직선 위에 있다잖아. 그럼 기울기가 같아요 푸는 거지, 그치? 응? 얘는 따로 설명하지 않을게. 그럼 얘는 정확하게 오 분 후에 테스트 보겠습니다. 문제가 똑같지 않아. 숫자를 다 바꿔놨기 때문에 외우는 건 필요 없고요.
존나 싫어하고.